이거 뭔 어디 닭이 돼요? 이거 뭔 어디 닭이 돼요? 이거 뭔 어디 닭이 돼요?
우리 지연님의 활약상이 정말 대단합니다. 예, 드디어 예능 박지현 출동입니다. 티비엔, 예, 남겨서 뭐하게 있죠. 이영자가 나오고 박세리가 나오는 프로그램입니다. 팔월 육일 밤 여덟 시에는 티비엔 스토리, 밤 열 시 오십오 분에는 티비엔에서 방송을 합니다. 남겨서 뭐하게, 예, 본방사수 안 하면 손해죠. 예고편만 봤는데요. 분위기가 완전 꿀잼입니다. 닭다리를 들고 있는 가수 박지현의 모습. 예, 예고편만 봤는데도 완전 재밌죠? 청자켓을 입고 등장한 가수 박지현. 진짜 미모 무슨 일입니까? 이영자 그리고 박세리가 완전히, 아, 반해버렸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예, 남겨서 뭐하게 정말 풍년입니다. 우리 지현님, 음, 풍년입니다. 어, 또 특유의 다정한 말투랑 수줍은 미소. 네, 그리고 너무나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그냥 화면만 봐도 힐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모습만이 아니었죠. 예능에선 의외로 은근히 웃긴, 웃긴 모습, 그리고 말장난 센스, 엉뚱한 매력까지 보여주면서, 그리고 사투리까지 쓰는 모습. 정말 지현님의 예능감도 아주 뭐 남들 못지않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창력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예능까지 접수한 우리 가수 박지현, 티비엔까지 이제 진-, 진출을 하네요. 박지현 진짜 이 사람은요, 대형입니다. 초대형 가수입니다. 아, 팬이 안, 아, 아니더라도요, 이 방송 꼭 한번 보시고요. 네, 멋진 모습, 예능에 나온 박지현, 너무나 예쁘고 귀엽고, 어, 눈부신 미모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